코로나 일구 확산 여파로 직격탄을 맞고 있는 곳 가운데 하나가 바로 외식업계입니다.
외출조차 꺼리는 분위기여서 외식과 모임이 눈에 띄게 줄면서 외식업계는 비상이고 집에서 밥을 시켜 먹는 배달 주문은 늘고 있습니다.
수협중앙회가 어제부터 서울 동작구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수산물 드라이브스루 판매를 시작한 건데요.
어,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외식업소 방문 고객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줄은 걸로 알고 있고요. 매출도 오십, 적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줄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국민들의 그 소비 패턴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 그동안에 외식업소에서 소비하던 외식이 밀키트나 에이치엠알 제품으로 많이 이동을 했고, 어, 배달을 통한 테이크아웃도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요. 문제는 이런 코로나가 종식이 되더라도 과연 소비자들의 그 소비 패턴이 다시 외식 쪽으로 돌아올지에 대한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외식업소에는 이들을 다시 끌어들일 수 있는 새로운 그런 판매 방식에 대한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 매출 타격이 무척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드라이브스루라는 아이디어를 도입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패스트푸드 점장 출신인데 그 아이디어를 벤치마킹해서 제 매장에 접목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어려운 시기에 고객들 비대면 서비스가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도 드라이브스루를 적용함으로써 고객님들이 좀 더 안심하고 삼계탕을 받아 드실 수가 있고, 그리고 서비스로 면역력 강화에 좋은 비타민씨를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만족하시는 것 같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자영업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 자구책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밀키트라는 게 있습니다. 밀키트는 쉽게 말해 조리되지 않은 상품을 포장 판매하는 형태인데 일반 음식점 영업 허가가 있으신 분들께 직접 소비자에게 판매 가능한 판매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판매를 통해 매출 증가한 사례가 있는데 기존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 중이던 매장에서 밀키트 형태의 포장 판매를 통해 매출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사례가 있습니다.
포장되는 형태는 기존 실링 용기를 포장할 수 있는 기계가 있으면 가장 쉽고 빠르게 포장이 가능하지만 지퍼백을 활용한다든지 위생팩을 이용해 포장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자영업자분들께서는 유휴시간 운영을 통한 매출 증대가 가능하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직접 오프라인 매장에서 드시는 것과 같은 맛으로 집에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코로나 전에는 홀 손님 위주로 저희가 받았고 메뉴도 포장 가능한 게 한정돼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포장할 수 있는 메뉴를 전 메뉴로 다 가능하게 했고요. 그리고 배달도 기존에는 이, 삼 킬로미터밖에 안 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어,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까지 늘렸고 그다음에 그 외 지역까지 더 늘리려고 힘썼고 실제로 어, 이십 인분 이상 정도 되는 어, 단체 배달 주문은 제가 직접 배달하면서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함께 힘을 합쳐 노력하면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당신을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이겨냅시다.